안녕하세요. 언제나 사랑이 있는 곳 강남다육입니다. 뜨거운 날씨 따라 핫하게 뜨거운 불금입니다. 오늘도 강남댁은 열심히 뜨겁게 달려 업데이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사장님과 함께 한상 차림 준비해봤고요. 끝에는 이렇게 빨갛게 물든 창아이들도 몇 개 준비해놨으니까 끝까지 한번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강남표 고춧가루 사전 예약, 사전 예약이 아니죠. 그냥 예약 받고 있으니까요. 그, 그 관련 영상은 아래 댓글을 통해서 참고해주시면서 이제 저희 시작을 해볼게요. 저희는 우체국 택배를 보내고 있으며 식물은 분채 배송 보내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식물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네, 식물의 번호와 이름 함께 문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핫하게 달구진 루비틴트를 한번 가볼게요. 루비틴트 이 아이를 주목해주세요. 여기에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아, 예쁩니다. 꼭지도 빨갛게 찍어 있고요. 목동이 친구라는 점 한번 강조드리면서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
네, 이것보다 더 진하게 꼭지점으로 해서 물이 들 거고요. 이 번입니다.
가운데 속살이 볼터칭 아이입니다. 볼라레 되겠습니다. 예쁘죠? 잘 달궈져 있어요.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네, 삼 번 갈게요.
얼려심 철화로 넘어가겠습니다. 얼려심 철화 같은 경우는 요 생얼과 철화가 조화롭게인데 물되면 꼭지점이 빨갛게 뜨는 아이죠. 얼심 철화 팔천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요렇게 하엽이 완전히 지면 네, 더 깔끔해질 텐데요. 이만하게 조금이 을려심을 이렇게나 키워 올렸어요. 그래서 튼튼하고 분갈이를 한 상태니까 요대로 물드는 모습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가 볼게요.
보라돌이 나왔습니다. 이름은 마타 되겠습니다. 삼두군생이고요. 육천 원으로 갈게요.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보랗게 물들어 있는 마타고요. 삼두군생 한번 이렇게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넘어갈게요.
언제나 사랑스러운 인기쟁이 크림티 나왔습니다. 이두군생이고요. 뽀얀 백분이 은은하게 서면서 매력을 땡깁니다. 핑크 바디로 물드는 아이죠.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정말 뽀얗네요. 그리고 넘어갑니다.
핑크 루비입니다. 루비를 하나 키워보세요. 핑크 루비 이 아이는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미나 되겠습니다. 사랑스러운 미나. 자, 아이도 보라돌이로 물들고 있습니다. 십사 점 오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네, 여기 속살에 보랗게 물든 모습 확인되고요. 넘어갑니다.
언제나 인기 있는 마룬힐 되겠습니다. 이 아이 자구가 뽕글뽕글 올라온 것이 각이 져 있습니다. 가격 칠천 원이고요. 사이즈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섭셀리스검입니다. 요 아이는 올금입니다. 올금 같은 경우에는 자색 영역이 없어 이리 녹이는 아하고 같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핑크 바디로 물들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섭셀리스검 만원이고요. 사이즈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내 사랑 소울민트로 또 넘어가 왔습니다. 이도군생이고요. 이 아이 역시 은은한 백분기가 있습니다. 어우, 사이즈 몇 센티미터일까요? 사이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붉은색으로 물이 드는데 은근한 분도 있어서 약간의 크림티 닮았죠. 그리고 넘어가서 묵둥이 친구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이름은 카스 되겠습니다. 왜 카스를 좋아할까요? 노란 음료 카스 있죠? 그걸 좋아합니다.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만 사천 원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단층도 짱짱한 데다가 이 위로 보세요. 얼마나 짱투같이 다져져 있는지 약간 향토 색깔로 물이 드는 친구고요. 넘어가서 빵긋빵긋한 꽃 같은 아이 준비했네요.
자, 무지개입니다. 모한 색감을 자랑하는 무지개. 이 아이도 핑크빛, 보라빛 되는 아이죠. 십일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네, 수형이 굉장히 이쁘게 잘 다져져 있으면서요. 넘어갑니다.
진하게 물드는 친구죠. 이름은 로사로아입니다. 로사로아 단아하게 외두로 왔습니다. 이 아이 만 육천 원 정도 나가는데 오늘은 만 원으로 판매해 보겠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단돈 만 원이고요. 깔끔 외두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죠. 그리고 넘어갈게요.
속살이 빨갛게 되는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트름소 되겠습니다. 이 아이 역시 백분기가 있네요. 사이즈가 몇 센티미터 보니까 십사 점 오 센티미터, 가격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링고스타 되겠습니다. 링고스타 이도군생인데 짱짱하게 다져졌습니다. 저 우리 밖에 나가면 반노지 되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다져진 친구입니다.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가깝고요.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인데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러우 백금으로 가봅니다. 목대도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입장코도 은은하게 분홍빛 꽃점을 찍고 있습니다. 몇 센티미터일까요? 이 아이는 이십삼 센티미터 살짝 넘는데 가격 좋습니다. 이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네, 사두군생이고요. 약간 물거품이 보이긴 하는데요. 물을 주면 빵긋 피어날 친구고 이렇게 목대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로우백금입니다.
요새 애우님들이 한창 인기 있는 아이죠. 이름은 메두사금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모하게 줄이 쫙 했던 것이 아주 진한 바디를 자랑하고 있네요. 목대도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몇 센티미터 보니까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갔습니다. 마블입니다. 볼롱볼롱 바디가 뽀글뽀글해서 마블이라고 이름이 붙어진 것 같습니다. 마블금이고요. 이 아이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오늘 착하게 드리겠습니다. 만원입니다.
네, 은근하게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는 모습이 참 이쁘죠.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거 한번 보시죠. 그리고 넘어갈게요.
헤라입니다. 헤라 이도군생입니다. 이 아이 자연군생이죠. 요렇게 잘 각이 잡혀졌습니다. 은은한 분홍 바디 자랑하죠. 야, 역시 살짝 된 붓기 자랑하네요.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인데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크림로즈입니다. 크림로즈인데 이 아이 한번 봐주세요. 크림로즈에서 특이하게 금이 나왔습니다. 예쁘죠? 예, 단품 되겠습니다. 예, 특이종이죠. 저희 집만 자랑하고 있는 크림로즈 금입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인데 오늘은 삼만 오천 원으로 가볼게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솔리드 퍼플 되겠어요. 솔리드 퍼플. 자, 아이는 이만 사천 원이고요. 삼두 군생이 되겠습니다. 가운데 살이 속살이 진한 갈색 톤으로 물드는 아이죠. 삼두 군생 몇 센티미터입니까? 이 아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가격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속살이 퍼플 보라색으로 물이 들 때 예쁘고요. 잎장이 삼각형으로 오동통하네요. 그리고 넘어가 봅니다.
비바칠레입니다. 비바칠레 이 아이는 푸른 꽃이 너무나 예쁜 아이입니다. 저는 다육 꽃을 모두 다 꺾지만 이런 친구 같은 경우에는 꽃을 꺾지 않고 꽃대를 꺾지 않고 꽃을 보는 친구입니다. 비바칠레 만 사천 원이고요. 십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오늘 자리도 잡았네요. 짱짱하고요. 여기 밑에 역시나 분갈이를 했더니 자구들이 이렇게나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넘어갑니다.
온슬로우 군생 되겠습니다. 큰 세숫대야 그럭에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인데 오늘은 이만 사천 원을 갈게요. 사이즈 한번 재봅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넘고 이십사 센티미터 살짝 됩니다. 온슬로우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자구들 순풍순풍 올라오고 있고요. 이제 넘어갑니다.
비치 후리대 군생으로 가볼게요. 제가 이 아이를 밭에서 하루 동안 키워가지고 뿌리로 옮겨서 다져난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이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 좋아요. 어, 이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비치 후리대였습니다.
이 친구 사이즈 커가지고요. 뽑아서 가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얼굴이 지금 동글동글하게 <laughs> 잡혀있는 모습이 귀엽습니다. 그리고 넘어갑니다.
보라 원형 되겠습니다. 보라빛으로 핑크빛으로 은은하게 물드는 친구죠. 여기 목도리처럼 뺑뺑뺑뺑 자구대에 들렸습니다. 군생 다보기 군생 보라 원형 만 이천 원이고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 봅니다. 원종 레굴렌시스 되겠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게 손톱피가 뽀짝뽀짝 올라온 것이 어찌나 사랑스러운지 요 아이 하엽이 제가 있습니다. 하엽다는 거는 복동이 친구라는 뜻이죠. 요 아이는 만원 가고요. 몇 센티미터 보니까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분홍바디를 자랑하는 더스티, 더스티 로즈로 가볼게요. 삼도 군생이고요. 또 이렇게 목대도 자 흰색이 됐고요. 따글따글하게 다져진 친구입니다. 물듬이 살짝 빠져서 그걸 전해드리지는 못하나 그 느낌은 아실 겁니다. 여러분. 이십삼 센티미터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그거 쭉 넘어와서 빨간 속살 예쁘죠. 이름은 통시 되겠습니다.
달콤해 보이죠? 홍시 달달하고 달콤한 홍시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라인을 예쁘게 익어갖고 타고 있는 초피립스 철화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철화와 쌩얼이 하나 있는 게 참 예뻐요. 수형이 삼만 원이고요. 사이즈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옆으로 쭉 와서 글램핑크 되겠습니다. 이 아이 분홍 라인 예쁘죠? 이 아이는 여름에 물이 더 잘 드는 것 같아요. 물덤이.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이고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수형도 아주 동그랗게 잘 잡혀있고 입장도 오동통하고요. 붉게 물든 모습이 정말 이쁘죠?
새벽별 되겠습니다. 새벽별은 깨알같이 멍이 들면서 비명도 치는 아이입니다. 새벽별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빨간 깨멍이 이쁘죠? 그리고 넘어갑니다.
핑크 라인은 어느 아이 다 있는 에그리원 되겠습니다. 이 아이 자꾸도 뽕뽕 올라오는 것이 예쁩니다. 이 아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 십삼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가격 칠천 원입니다.
네, 알맹이가 몽글몽글 <laughs> 맺혀있는 것 같죠? 그리고 넘어갈게요.
이도는 날 목도리를 두르고 있습니다. 목도리 도마뱀처럼 자고로 뺑뺑뺑 두르고 있어요. 이름은 프리즘 되겠습니다. 예쁘게 두르고 있는 프리즘 몇 센티미터인지 한번 들어가 보니까 어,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네, 붉게 물들 때 예쁘고요. 넘어갑니다.
가운데 속살이 예쁘게 물들어 있는 퍼플 피치 되겠습니다. 예쁘죠? 여러 가운데 속살을 주목해 주세요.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이고요. 이도군생입니다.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네, 보라게 물이 들면서요. 넘어갑니다.
알알이 동글동글동글 잘 맺혀있는 알사탕 되겠습니다. 여기 알사탕 밑에 자구 올라온 거 한번 봐주세요. 큰 분을 옮기면 오, 다보기 군생 되겠습니다. 알사탕 큰 분에서 푸짐하게 키우면 아주 멋지더라고요. 가격 이만 원이고요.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이름은 블루카 군생이 되겠습니다. 아, 선인장이 되겠습니다. 군생이 아니고 이 핑크빛 꽃 보이죠? 하얀 솜사탕 위에 핑크를 얹어놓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블루카 사이즈 몇 센티미터냐 보니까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앙비내신 황금입니다. 이 아이는 하얀 금이 아니고 황금이라서 가격대가 살짝 있는 아이입니다. 얼굴 하나당 오만 원이 나오나 이 아이는 다보기 군생 오도인데 밑에 아가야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육도 군생이 되겠죠. 이 아이 오늘 오만 원으로 드리겠습니다. 얼굴 하나 오만 원짜리를 육도 군생을 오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완전 특가 찬스 되겠죠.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얼굴들이 활짝활짝 펴고 있고요. 오두군생입니다. 그리고 넘어갈게요.
자, 바디에 살짝 이렇게 갈색이 싹 줄을 타고 올라가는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입니다. 빛, 뭐, 조명이 비쳐 뭐 반짝반짝 유리알 같은 친구죠. 이름은 자옥록 되겠습니다. 이 아이 다보기 군생인데 어, 몇 센치입니까? 십삼 센티미터고요. 오늘 착하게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곰입니다. 바테시아나 금 되겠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세로로 스크래치 들면서 여기 깨가 탁탁탁탁 찍히면서 세로 들고 노랗고 예쁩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으로 가겠습니다. 완전 특가 찬스 되겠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군생이고요. 뒤로 갑니다.
이 아이는 부켓 같은 친구 아이입니다. 이름은 릴리패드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롤롤하게 되는 아이죠. 여기 밑에 자꾸 뻥뻥 올라오는 것이 기억이 짝이 없습니다. 가격 칠천 원이고요. 십칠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그리고 옆 아이 신데렐라 되겠습니다. 신데렐라가 이렇게 붉게 되면서 롤롤이 다져지는 친구죠. 자, 빛을 발해서 반짝반짝 인기가 흐르고 있네요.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가격은 만 원입니다. 그리고 신, 아, 이 아이는 백야 되겠습니다. 백야 얼굴 하나당 약간에 이만 원을 팔았는데 이 아이는 동글동글 한엽으로 잘 이렇게 친구입니다. 이 아이 몇 센티미터인지 한번 살짝 보니까 어, 십팔 점 오 센티미터고요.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뽀얀 백복이 자랑할 친구 또 나왔습니다. 이름은 미서진 되겠습니다. 이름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잘 지었는지 미스코리아 같습니다. 사이즈 십칠 점 오 센티미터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
네, 꼬치점을 갈색으로 찍는 친구고요. 옆에 가서 보라색 친구입니다.
퍼플색으로 물드는 이름은 퍼플락 삼두군생이 되겠습니다. 이 앞에 가운데 쏙살 예쁘죠? 퍼플색 보이죠? 보랏빛 보이고 있습니다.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고요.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 아, 반갑다. 로빈입니다. 로빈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없는 줄 알았는데 어디 숨어서 나왔는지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네요. 로빈 칠천 원이고요. 이 아이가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동글동글 귀엽죠? 그리고 넘어갑니다.
언제나 인기쟁이 퍼글 되겠습니다. 퍼글을 넣으면 먼저 보는 사람이 임자 되겠습니다. 가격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주황 색깔로 은근하게 물들어 있지만 좀 더 진한 주황색으로 물들 때 예쁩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살짝 대폭이 있네요. 이름은 스노우볼 되겠습니다. 스노우볼 레드였으나 이렇게 자구가 두 개 품고 있습니다. 이 아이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네.
물고기 있어 보이는 아이입니다. 이름은 홍궁작철화 되겠습니다. 요즘은 빵 튀어나오는 아이인데 요즘에 계절상물을 조금 아끼고 있죠. 야, 몇 센티미터인지 보니까 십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네, 사이즈 좋고요. 넘어갑니다.
치아와 약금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 보면 가운데 껌기가 보입니다. 자, 메인에, 아, 그 화면에 잡을지 모르겠습니다. 예쁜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십칠 센티미터고요. 키워보면 저와 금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 기대감을 저버리지 않게 한번 빵 키워보세요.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원입니다. 블루 와이번으로 가볼게요. 블루 와이번 꼭지점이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한엽으로 예쁘게 자리 잡았네요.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옆 친구는 러블리 로즈 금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얼굴 하나 삼만 원 정도 나오는데 오늘 저희는 이만 원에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러블리 로즈 금 되겠습니다. 얼짱이 덤실한 것이 예쁘게 자리 잡았네요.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오래간만에 보는 친구 품이라 되겠습니다. 품이라 이 아이는 칠천 원이고요. 어, 몇 두 군생이냐 보니까 사두 군생을 알리면서 십 센티미터 살짝 남습니다.
네, 짙은 녹색에다가 뒷면으로 해서 붉게 물이 들고요. 옆에 가서 이 친구 보세요.
민경 되겠습니다. 애오님 쪽에 민경이죠. 요즘에 애오님 아들이 엄청 인기가 많죠. 이렇게 자리 잡은 민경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가격 만 원입니다.
네, 주황색으로 물들고요. 뒷면에 목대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갑니다.
행운을 불러준다는 개마옥 되겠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은 이 아이를 꼭 키운다고 합니다. 돈을 불러준다고 하더라고요. 요 개마옥 또 다른 이름이 있더라고요. 파인애플 선인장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저는 라자수 같은 느낌이 드는데 파인애플 선인장이라고 이름을 또 애칭 하나 정해진 것 같습니다. 사이즈 이십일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는 사만 원 되겠습니다. 얼굴 하나당 육, 칠천 원 나오죠. 이렇게 푸짐한 군생이 사만 원입니다. 옆으로 넘어와서 로치 되겠습니다. 로치가 자구가 방글방글 맺혀가지고 다보기 군생이 되었습니다. 몇 센티미터인지 보니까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가격 착하게 이만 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빨갛게 되는 아이입니다. 이름은 제스타 철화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생얼과 철화가 아주 조화롭게 있습니다. 수영도 성리에 뻘자처럼 자리 잡고 있네요. 사이즈 몇 센티미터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 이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맨바디서 다보기 군생이 되겠습니다. 방긋하게 자리 잡으면서 아주 튼실합니다. 자, 이 아이 만져보면 용맹스럽게 튼실합니다. 기진에 이 아이는 사만 원 가까이 했으나 오늘은 삼만 원으로 가겠습니다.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동글동글 아주 잘 다져져 있고요. 지금 보면 총 팔 두 군생입니다. 그리고 이제 창을 가볼게요.
빨갛게 잘 달궈져 있죠. 이 아이는 퍼펙트하게 미라클 되겠습니다. 기적을 불러준다는 아이죠. 빨갛게 잘 다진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십사 센티미터고요. 꼭 한번 키워보세요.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팔만 원입니다.
네, 시원하게 잎장도 뻗어 있으면서요. 넘어갑니다.
이 아이는 머큐리 되겠습니다. 일 세대 머큐리죠. 손토피가 아주 예술이, 예술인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짙은 분홍색으로 드는 아이입니다. 매 자막에 사진으로 아이를 어떻게 물드는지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멋진 친구입니다. 십칠 센티미터고요. 한엽으로 잘 다져져 있습니다. 이 아이는 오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네, 한엽과 손톱이 굉장히 멋있죠? 그리고 넘어갈게요.
짙게 손톱피가 물들어 있는 가르시아 되겠습니다. 예쁘죠 여러분? 묵둥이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인데 오늘은 삼만 원으로 가겠습니다. 잘 앙칼지게 잘 다져진 친구, 이 아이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가르시아였습니다.
네, 꼭지점에서 붉게 물이 드는 친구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친구 넘어왔습니다. 붉은 친구죠. 정열적인 친구입니다. 이름은 핑크 다이아 되겠습니다. 어, 이 아이를 보면 너무 조직이 치밀하게 다져져 갖고 아주 짱짱한 것 같습니다. 아주 조직이 잘 다져진 핑크 다이아 사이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몇 센치일까 궁금하다. 반 노숙했죠. 이 아이는 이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입니다. 밑으로 보면 자구가 네 개인가 뭐 아까 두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얼핏 보니까 매내 잡아서 아, 다섯 개 들고 있습니까?
다섯 개 두르고 있습니다.
매내 잡은 아이인 만큼 아주 멋진 친구입니다. 핑크 다이아 팔만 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저희 강남표 고춧가루도 지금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 관심 많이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